안녕하십니까. 십일월 넷째 주 비전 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샬롬, 모세대학을 섬기는 양승수 권사입니다. 하나님께는 영광, 성도들에게는 은혜, 가정에는 감사가 넘치는 모세대학 발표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모세대학 발표회는 이십구일 열한 시 삼 부 예배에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많이 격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고맙습니다.
내동 이지구 일 단지 아파트를 위한 전도 모임이 이번 주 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지난 십 일부터 입주를 시작한 내동 이지구 일 단지는 육 개 동으로 오백삼십팔 세대의 가구가 입주를 준비 중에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많은 영혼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내동 이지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의 땅인 줄 믿습니다. 내동 이지구의 복음화를 위해 함께 울며 기도하고 복음을 전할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그리고 참여를 바랍니다. 오늘은 행복나눔 축제 주일입니다. 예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오후 세 시에 드리며 멘토 힙합 선교팀의 가스펠 힙합 콘서트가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는 저녁 일곱 시에 모이며 가온 어린이 합창단의 합창 연주가 있습니다. 샘남전도의 총회가 이번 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두부촌에서 있습니다. 사무총회를 위한 준비당회가 이번 주 수요 예배 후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신경실 권사님의 장녀인 김아림 성도의 결혼식이 이번 주 토요일 낮 열두 시 대전 엑스포 컨벤션 웨딩홀 일 층 단독홀에서 있습니다. 결혼식 차량은 논산 시민회관 앞에서 오전 열 시에 출발합니다. 오문환 목사님의 동생인 오석환 성도님의 결혼식이 이번 주 토요일 낮 열두 시 삼십 분 더 행복한 웨딩홀 이 층에서 있습니다. 교회 김장이 이십구일 오후부터 삼십 일까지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박향래 권사님 일 독, 이영희 집사님 이 독, 서창자 권사님 삼 독, 이영수 권사님 칠 독 하셨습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입니다. 이상 십일월 넷째 주 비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